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눌린 자에게 자유를 이란 제목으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시려고, 복음을 전해주시려고 오셨죠. 그리고 포로된 자에게, 마귀에게 잡힌 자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오셨고, 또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해 주시려고 오셨죠. 그리고 오늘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시리즈 마지막 네 번째 시간이에요. 바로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오셨대요. 와, 우리 친구들도 마음이 콱콱 눌려본 적 있나요? 무거운 짐을 진 것처럼 막 눌려본 적이 있나요? 아니, 시험을 앞두면 마음이 막 쫄리고 눌리고 이러잖아요. 그리고 시험에 못 보면 이건 더 심각해지죠. 아, 어떡하지? 완전 쪼그라들었네, 쪼그라들었어. 내 인생 이게 뭐야? 하면서 막 이렇게 쪼그라든 것처럼 막 눌리잖아요. 거기다가 엄마 아빠가 너 도대체 뭐가 되려고 그러니? 정말 학원비를 내가 얼마나 줬는데? 막 이러면은 더 쪼그라들죠. 너무 힘들어. 그런데 아이들만 이렇게 눌리는 게 아니에요. 바로 엄마 아빠들. 요즘에 경제가 너무 어렵잖아요. 맨날 어려운데 더 어렵대요. 나 카드빚 너무 많은데 이번 달은 도대체 어떻게 다 되지? 아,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치지? 그리고 이번에 아이들이 뭐를 사달라고 했는데 그거 어떻게 하지? 그러면서 막 쪼그라든다니까요. 완전 쪼그라들었네요. 이렇게 사람들은 여러 가지 걱정, 근심, 염려, 죄 때문에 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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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요. 이 여인도 엄청 눌린 사람이래요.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눌리셨나요? 전 여자잖아요. 아, 옛날에는 여자들이 할 수가 없었어요. 공부도 할 수 없고, 그리고 아무것도 배울 수 없으니 꿈도 꿀 수 없고, 되고 싶은 것이 있어도 그걸 할 엄두도 낼 수 없었어요. 와, 진짜 답답했겠네요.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이 여인은 사마리아 출신이거든요. 이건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를 떠나서 제일 안 좋은 동네에서 태어난 거예요. 왜냐면 사람들이 이 동네를 되게 싫어했거든요. 사마리아 거기 안 돼, 안 돼. 그 사람들이랑은 상종도 하지 마. 막 이랬어요. 심지어는 이 땅을 지나가지도 않았어요. 와, 여기 사마리아 아니야. 우리 유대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사마리아. 하나님이 제일 안 좋아하시는 땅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우, 이것 봐, 이것 봐. 이렇게 쓰레기가 막 굴러다니네, 굴러다녀. 아유, 여긴 안 되겠다. 야, 우리 이 동네에 그냥 지나치지도 말자. 좀 멀어도 돌아서 가자고. 그래, 그래. 돌아서 가자, 돌아서 가. 아우, 여기는 정말, 아우, 누구 만날까 봐 무섭네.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멀리 멀리 돌아서 갔어요. 와, 전 사마리아에다가 여자잖아요. 진짜 슬퍼라. 하, 어떡해. 아우, 아줌마, 걱정하지 말아요. 세상의 반이 여자라고요. 그리고 또 사마리아에도 얼마나 사람들이 많아요. 사마리아 사람들이랑 친하게 지내면 되죠. 너무 눌리지 말아요. 괜찮다고요. 괜찮아요. 아니에요. 전 사마리아 사람들이랑도 친하게 지낼 수가 없어요. 아니, 왜요? 사마리아 사람이랑은 친하게 지내야죠. 아니, 있잖아요. 저는 결혼을 좀 많이 했거든요. 이거 비밀이에요. 그래요? 많이 했으면 한 두 번은 그렇고 세 번? 이거 봐요, 이거 봐. 세 번보다 더 했다고요. 5번. 이 손가락 꽉 채워서 5번 했다고요. 아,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이상하게 봐요. 진짜 성격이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너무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저랑 아무도 놀아주려고 하지 않아요. 아휴, 아줌마, 그런 사연이 있었네요. 어떡하나. 그래서 전 완전 눌렸다고요. 저한테 여자, 사마리아, 그리고 결혼, 남편, 이거 완전 금기어예요. 제 앞에서는 이 말을 꺼내지도 마세요. 진짜 듣기 싫다고요. <laughs> 난 망했어. 정말 부끄럽다. 그래서 이 여인은 사람들을 만나려고도 하지 않아요. 매일매일 물을 뜨러 우물에 가야 되는데 그때도 아무도 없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시간에 혼자 몰래 가서 물을 뜨고 온대요. 아이고, 어떡하나. 그런데 여러분, 너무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이 눌리고 눌린 이 여인을 만나려고 특별한 분이 오고 계시거든요. 와, 사마리아 진짜 오랜만이네. 예수님 진짜 저 사마리아 오랜만에 와봐요. 와, 정말 많이 변했다. 사마리아 진짜 달라졌다. 그래, 그래? 난 여기 처음 와보거든. 아, 너 여기 한 번도 안 와봤구나. 나도 진짜 어렸을 때 한 번 싹 지나가 보고는 정말 오랜만이야. 예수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사마리아를 지나가지도 않는데 어디 급하게 가실 일 있으신가요? 그럼, 그럼. 내가 여기 꼭 만나야 될 사람이 있거든. 아, 그렇구나. 아, 배고파, 배고파. 나도 너무 배고프네. 아, 해가 저렇게 뜨도록 우리가 아무것도 안 먹었네. 빨리 먹을 걸 사러 가자.
그래, 그래. 예수님, 예수님, 잠깐만 여기서 쉬고 계세요. 우리가 맛있는 먹을 거를 사가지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래서 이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로 들어갔어요. 예수님 혼자 이곳에서 쉬고 계시네요. 그런데 그때 이곳에 물을 뜨러 한 여인이 오고 있었죠. 아, 해가 쨍쨍 내려지는 낮 12시네. 그럼 나 혼자 가서 얼른 물을 뜨고 와야지. 아무도 안 만날 텐데. 헉! 아니, 저기 웬 사람이 있는 거야. 하필 이 시간에. 그것도 사마리아 사람을 싫어하는 유대인 남자잖아. 아휴, 그냥 조용히 얼른 뜨고 도망가야겠다. 그래서 물을 샥 뜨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인을 딱 알아보셨죠? 잠시만요. 저에게 물을 좀 주시겠습니까? 네? 네? 저한테 말씀하신 건가요? 아, 그럼요. 우리 둘밖에 없는데요. 어머나 세상에! 아니, 어떻게 저에게 말을 거시는 거예요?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에게는 절대 말을 안 거는데. 아하하하, 그게 무슨 상관인가요? 만약에 물을 달라고 하는 바로 제가 누군 줄 알았다면, 제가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알아채셨다면 아마 저에게 생수를 달라고 부탁하셨을걸요? 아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물 뜰 컵도 없어가지고 저한테 물 달라고 하셨으면서. 아니, 그러면은 이건 야곱의 우물인데 우리 조상 야곱보다도 더 크신 분이신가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랍니다. 이 야곱이 우물에서 뜬 물은 내일이면 또 목이 말라서 다시 뜨러 와야 되지만 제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샘물이 될 거라고요. 저 여기 다시는 안 나오고 싶거든요. 그냥 밖에 아예 안 다니고 싶어요. 안 나와도 되고 집에서 물 뜨러 안 나와도 되는 그 물 저에게도 좀 주세요. 아, 그렇다면 남편을 데리고 오시죠. 남편이요? 어머나 어머나, 예수님 잘 모르시나 본데 이 여인에게는 금기어가 몇 개 있어요. 사마리아, 여자, 결혼, 남편 이런 거 말하면 진짜 꽉꽉꽉 눌린다고요. 완전 부끄러워서 쥐구멍에 들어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아, 그런데 선생님, 저는 남편이 없어요. 아하, 그러시군요. 그 말이 맞지요. 지금까지 5명의 남편이 있었는데 다 없어졌고, 그리고 지금 사귀고 있는 사람도 남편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 비밀을 어떻게 아셨나요? 아까 우리 친구들한테만 살짝 5번 결혼했다고 말했는데 모든 걸 다 아시는군요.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세요? 오, 선지자님, 진짜 대단한 분을 만났네요.
아, 그러면 선지자님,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우리 조상들은 여기 사마리아에서 예배드리면 된다고 하지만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드리는 게 진짜 예배라고 하던데. 좋은 질문이시네요. 그런데 예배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랍니다. 진짜 내가 예배하는 분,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그가 보내신 성령님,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고 예배드리면 그게 진짜 예배지요. 누구한테 예배드리는지 알고 예배드리는 게 진짜 예배랍니다. 오, 그래요. 그러면 저도 예배드릴 수 있겠네요. 오, 이렇게 다 가르쳐 주시는 거 보니까 바로 하나님이 보내시겠다는 그리스도시지 않으세요? 구원자 메시아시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저예요, 바로 저. 와, 놀라워라. 그런데 구원자이신 바로 당신이 저를 만나주시려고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바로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것이 제가 이 땅에 온 이유거든요. 그래서 바로 당신을 만나려고 왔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답니다. 진짜요? 전 결혼을 5번이나 했는데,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인데 괜찮아요? 그럼요. 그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어머나, 어머나, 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요. 빨리 가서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해줘야겠어요. 아, 그럼 물동이 잠깐 내려놓고 저 빨리 마을에 다녀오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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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어머나, 이 여인 부끄러움 많은 그 여인 아니야. 아니, 무슨 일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분은 우리가 물어보면 다 명확하게 대답해 주신답니다. 나도 만나봐야겠네. 아, 빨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진짜 기쁜 소식이에요. 우리를 구원해 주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요. 지금 사마리아 야곱의 우물가에 계세요. 어머나, 진짜요? 그래요. 그분은 저의 과거를 다 알고 계셨어요. 말해주지 않아도요? 그럼요. 모든 걸 아시는 분이세요. 그분을 만나러 가요. 그래서 온 동네 사람들이 이 여인과 함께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우리 친구들, 이 여인 덕분에 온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와, 진짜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다니 너무 기쁘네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옛날에 부끄러워서 너무 창피해서 눌리고 눌리고 살았는데 저의 예배도 기쁘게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되니까 정말 자유하네요. 와, 너무 좋네요. 우리 친구들 걱정과 근심 때문에, 그리고 공부 때문에, 사는 모든 것 때문에 눌리고 눌리고 눌려서 찌그러져서 살았나요? 아, 그러지 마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우리같이 눌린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주시려고 오셨대요.
우리의 어떤 모습과 상관없이 우리가 온 마음으로 성령님을 붙들고 예수님을 알아서 하나님을 예배하면 그 예배자를 너무 기다리시고 너무 기뻐하신다니까요. 우리 친구들의 삶이 예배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기쁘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 되세요. 이제 눌린 거는 모두 자유롭게 자유롭게 사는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